설계사 중에 그런 그 병신 같은 년 하나 끼잖아? 온 집안이 쑥대밭됩니다. 왜? 누구 어차피 내가 친척을 찾아가서 누구 계약을 할 거 아니야. 계약을 하면 그 계약도 누군가 친척의 계약이야. 친척이나 아는 직장 선배나 후배나 내가 뭐라 그랬어? 이 보험은 연고계약이라고 얘기를 했잖아. 그러면 그것도 그 누군가한테는 소중한 계약이란 말이야. 근데 그런 미친년 하나 들어오잖아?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온 집안 내가 싸움 나고 막 개 난장 까는 거야. 난장 까는 거야. 그리고 어떻게 된다? 나중에 보험료 그만둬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 집안 다 싸움 분란 일으켜놓고 그만둡니다. 언제 봤다고 이게 뒤질라고 이게. 와, 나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어. 아무리 자기가 한 뱃속에서 난 남동생이라고 하더라도 지 멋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. 결혼하고 나서 어차피 가정을 이뤄서 따로 세대 분가해서 사는 거 아니야. 그쪽도 그쪽 가정의 인생이 있는 거 아니야. 지가 뭔데 껴들어? 저는 이런 거 옛날부터 봐왔어요. 봐와서 어떻게 되느냐? 일단 계약을 했다. 계약을 하면 그런 거 건들지 말라 그래. 이미 카톡으로 나는 거 딱 봤을 때 알았어. 얘가 설계사야. 왜? 질문하는 것 자체가 일반 사람은 도저히 얘기할 수 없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. 그나마 한 달 정도 됐다고 하더라도 한 달 됐어도 보험은 보험이에요. 그렇잖아. 보험은 보험이지. 근데 그거를 지 동생 걸 어떻게든 깨서 올케 거도 깨야 되는데 올케가 말을 안 듣는 거야. 안 들으니까 올케 이 개 같은 년이라고 욕을 할 망정 올케 말을 안 듣는 거야. 올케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뭐 시누이가 손이 시누이가 되는 건가?
그쵸, 손신.
손이 시누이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. 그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나라 정서상 봤을 때 그거는 누가 욕을 먹냐? 올케가 욕을 먹지. 야, 아무리 그래도 시누이인데. <laughs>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런 시누이 말은 들을 필요가 없어요. 지가 뭔데 남이 가서 계약한 거를 막 철회를 시키고 막 자기가 막 설계해주고 일껏 한 달밖에 안 된 게. 저한테 처음 얼굴 낯짝 한 번도 보지 않고 처음 전화했었던 여자가 아까 그런 식으로 막 문자를 보내고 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아예 근본도 없는 년이지. 내가 이거 연락처도 다 깔 수 있어요. 깔 수 있는데 최소한 내가 그거 하나는 내가 양보하는 거 아니야. 마음 같아서 그냥 까버리고 싶어.